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이용해서 저희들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디에 가서도 무엇을 하든지 성령의 인도함으로 정말 구원받는 사람이 하나라도 더 있게끔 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였으니 저희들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전도자로서 모든 일에 정말 능력으로 아니라 정말 우리들이 진심 어린 행동으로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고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을 보게 하고 정말 이곳에 와서 정말 구원받을 수 있는 그들이 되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또 주님 앞에 헌금을 드렸습니다. 드려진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이 헌금을 드린 손길 손길마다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가정이 들고 일어나서 진실로 주님이 정말 복음을 믿었더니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성도님들과 사역자님들과 목회자님들의 머리 머리 위에, 그 가족들 위에, 그 가정 위에, 또 오늘도 세상을 향해서 어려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머리 머리 위에, 그 땅 위에, 또 이 나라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 위에, 이 나라 청와대 위에, 또 대통령 위에 정말로 진실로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사오며 또 하루하루 모든 것이 다 주님의 뜻으로 이루어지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있을지어다. 아멘.